그런 얘기까지 솔직하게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공부나 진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진짜 진짜만 얘기하고 있구나. 저는 사실 사랑받으려고 유튜브 하는 게 아니거든요. 내가 인생에서 음주운전을 딱 한 번 걸렸는데 그때도 언제 걸린 거냐면, 내가 억울한 게 내가 C-가 있다 그랬잖아요. C- 얘기할 때 머릿속에 떠오른 여자애가 치대 여자애였어요. 의대 여자애가 아니었어. 왜냐면 의대는 다닌 지 10년도 넘었고 애들 기억도 안 나. 그때 관심이 없었어. 왜냐면 내가 너무 힘들었어. 할머니 돌아가셨지, 공부해야 되지, 막 그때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었거든요. 치대 다닐 때 이제 좀 여유가 있으니까 막 여자랑도 얘기도 하고 막 다 친하게, 그러니까 친하게까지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다 얘기하고 얼굴도 볼 시간도 많았고 좀 여유가 있으니까 했는데, 치대 때 대학로에서 치대 축제를 하는데, 축제를 하고 이제 우리 동아리 사람, 농구부 사람들끼리 다 같이 이제 2차를 가는데 못생겨서 막 애들이 싫어하는 여자애만 혼자 버리고 가는 거야, 애들이. 걔가 혼자 남아있는 거야. 내가 뭐라 그랬냐면, 내가 오빠기도 하지만 좀 안 됐길래 걔 집이 마침 이제 대학로 근처였어. 내가 너 뭐 어떻게 할 거야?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애들이 안 데리고 가버리더라고. 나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게 슬픈 눈으로 쳐다보고 있길래 좀 너무 안 됐잖아. 내가 제일 나이가 많은 오빠니까 또 이제 걔랑도 친하게 지냈거든. 그러니까 나는 못생긴 여자를 무시하면 내가 진짜 나쁜 놈이죠. 못생겼다고 차별을 하거나 욕을 하면 내가 나쁜 놈이지만, 저는 어땠냐면 속으로 못생겼다고 생각은 할 수 있잖아, 사람이. 하지만 저는 겉으로는 정말 친절하게 다 해줬어요. 그런 거 가지고 차별하는 게 진짜 나쁜 사람이지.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 영상에서도 내가 여러 번 얘기하거든요. 못생긴 걸 얘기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거냐. 그게 만약에 이렇게 사회에 무리를 일으킬 거면, 그 영상 중에 그런 것도 있잖아요. 서울 갔거나 뭐 서울대 의대 치대 애들은 상대적으로 집이 부유했다. 요런 것도 문제가 돼야지. 그러면 그런 걸 가지고 차별하는 게 아니라, 이게 어땠냐면 그 여자 있길래 내가 가서 야, 너 어떻게 할 거야? 그랬더니 오빠 저 집에 가려고. 그래서 제가 뭐 어땠냐면 데려다 주겠다 그랬어요. 저는 차가 있었으니까 그때도 차로 어차피 2차 또 가면 되니까 걔네들이 대학로 술집으로 2차 가는데 걔를 데려다 주다가 에너지 음료가 들어가면 알코올 도수가 높아진다 그러더라고. 불 때. 난 몰랐어 그거를. 그러니까 레드불에다가 칵테일 조금 남은 거 한 잔 마셨는데 불었는데 경찰도 놀라고 나도 놀랬다니까. 너무 술 냄새도 나고 멀쩡한데 그 옆에 여자를 태우고 가다가. 내가 그랬던 사람인데, 내가 이번에 의대 동생들을 또 만났어요. 한 2주 전에 그 이거 막 기사 나오고 그럴 때 의대 남자애들이 술자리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형 영상 봤는데 형 잘못 말한 거 하나도 없다. 근데 유일하게 이게 의대 여자애들한테 문제가 되는 건 술자리에서 했어야 될 얘기를 너무 솔직하게 얘기했다. 근데 법적으로 내가 봤을 땐 문제될 게 없다. 근데 걔네들이 나한테 물어본 거야. 형, 그럼 형이 생각하는 심화는 누구예요? 이러면서 내가 그때 야, 나는 좀 진짜 억울한 게 나는 서울대 의대를 생각하고 심화를 얘기한 게 아니다. 치대 여자애를 생각하고 심화를 얘기했는데 정작 서울대 치대는 되게 조용하고 왜 의대 애들이 개난리를 떠는지 뭔가 캥기는 거지. 그러니까 애들도 그러는 거야. 형이 졸업한 지가 12년이 됐는데 아직도 그 C마애를 생각을 할 리가 없을 것 같은데, 형은 치대 다닐 때 관심이 없었는데 아예 여자에 대해서 그 학교에 있는 여자애들에 대해서 이제 저는 일부러 약간 거리를 둔다고. 심지어 내가 정말 외모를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면 이쁜 애랑 친하게 지냈겠지. 못생긴 애는 싫어하고. 저는 이쁘든 안 이쁘든 여자를 아예 멀리했어요. 의대 때도 마찬가지, 치대 때도 마찬가지. 심지어 그러니까 치대 때 그나마 친했다는 건 얼굴을 기억한다는 얘기야. 맨날 공부만 하지 않고 이렇게 앞을 쳐다보는 실험 같은 걸 하면서 아무튼 그랬던 사람인데 난 좀 억울하다고. 걔네들 중에 나랑 대화를 한마디 해본 애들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했더니 그 중에 얘기하는 거야. 여자애랑 좀 친해서 걔도 웃긴 게, 형 죄송한데 저도 형 탄원서에 사인했다고. 왜냐면 이게 카톡으로 하는데 나 사인 못해 이럴 수는 없잖아 또. 그러면 너 준석이 형을 옹호하는 거야 뭐 이렇게 또 되니까 또 의대가 그런 분위기. 근데 그 여자애도 나한테 그랬다는 거야. 자기한테. 준석이 오빠 여자한테 관심이 없지 않았어? 그 여자애도 그랬다는 거야. 9월 27일인가 그랬거든요. 그 기사가 뜨기 시작을 한 게. 그리고 협박을 받은 게 한 9월 25일 뭐 이때였고, 24일, 25일. 근데 오히려 그 이후에 병원이 더 잘 돼요. 네. 원래 10월이 비수기인데 환자가 더 많이 오고 있어요. 제가 이번 기회를 되게 저는 사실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, 의대도 치대도 비슷해요. 과학고도 비슷해요. 그런 문화가 너무 싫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서 깨갱하게 만들고 겁을 주고 또 그거에 자기가 잃을 게 있으니까 학교를 다녀야 되고 의사가 되고 치과의사가 돼야 되니까 굴복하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 너무 싫었는데, 이번 기회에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거를 그 영상을 내리지 않고 저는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영상 안 올리고 내 유튜브 잘 되고 가만히 병원 잘하고 있으면 이제 아는 거지. 아, 서울대 의대 교수가 움직여도 서준석같이 일개 개업의를 굴복을 못 시키네? 사실 저를 굴복 못 시킨 시작으로 만든 이 여자 관련 영상은 사실 저는 도의적으로는 욕먹을 각오를 하고 올린 거죠. 법적으로는 문제 없지만 당연히 그런 못생긴 여자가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건 사회적으로 좋은 건 아니고, 제가 올렸잖아요. 영상 올릴 때 설명글에 욕 먹을 거 먹겠다. 근데 두 가지예요. 그걸 올린 거는 저는 제 유튜브는 정말 개인적 공간이잖아요, 법적으로. 그래서 정말 솔직한 얘기를 하고 싶었고, 두 번째로는 그거였어요. 이게 제일 큰데 너무 내가 미화되고 있는 거야, 유튜브 상에서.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점들도 좀 오픈을 하고 싶었어요. 그 오픈을 하려고 하는 것 중에 아, 이건 얘기하면 대중적으로 분명히 싫어할 거다 라는 게 여자 관련 얘기였을 뿐이에요. 그걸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안 하지. 왜냐면 욕먹을 걸 아니까. 근데 저는 그런 얘기도 하고 싶었어요. 왜냐면 뭐 내 유튜브에는 공부 잘하는 여자애들이나 학부모님들은 여자가 주로 많으니까 어머니들 많고, 그런 어머니들이 싫어할 수 있겠지, 떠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지. 그런 얘기까지 솔직하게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공부나 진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진짜 진짜만 얘기하고 있구나. 저는 사실 사랑받으려고 유튜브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객관적으로 남들이 봤을 때는 잃을 게 많고 지킬 게 많고 누구보다도 소심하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집단을 다 거쳐온 사람이 저렇게 솔직하게 남 눈치 안 보고 심지어 본인이 손해를 봐가면서도 솔직하게 얘기하는 서울대를 나온 의사가 있구나라는 거를 더 한 명 정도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를 일반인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게 제가 유튜브 처음 우리 시작할 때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 거라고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칭찬받을 얘기도 솔직하게 얘기하지만 욕먹을 얘기는 더 솔직하게 얘기할 생각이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어요.
내가 망할 것 같아. 헤어나 언제나 그랬던 나는 잘 나갈 것 같아.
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안녕!
안녕.